당진시 수청동 오백육십육 번지 일원에 추진 중인 수청 일 지구 도시개발 조성 사업이 충청남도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지난 이십 일자로 도시개발구역 지정 승인 고시를 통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. 지난 이천팔 년부터 개발이 논의되기 시작한 수청 일 지구는 지난해 십이월 가칭 당진 센트럴시티 도시개발사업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로부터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제안 요청이 들어오면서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는데요. 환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수청 일 지구 개발은 개발 면적 구십오만 사천육백오십사 제곱미터이며 개발에 필요한 사업비는 약 이천백십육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곳에는 향후 공동주택 오천삼십육 세대와 단독주택 삼백사십삼 세대를 공급해 총 일만 이천이백팔십오 명을 수용할 수 있도록 계획됐으며 계획 세대수에 맞춰 상업 준주거 시설용지, 초중고등학교 및 청소년 수련시설, 도로, 공원 등 각종 도시기반 시설도 함께 조성될 예정입니다. 수청 일 지구 개발이 완료되면 인근에서 개발을 추진 중인 수청지구 및 수청 이 지구와 연계돼 당진을 대표하는 주거, 상업, 교육의 신중심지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시 관계자는 인근 도시개발 지역과 연계하면 총 일만여 세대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이 이천이십 년 전후로 완성돼 시의 도시공간 구조에 큰 변화가 예상된다며 새롭게 조성되는 신도시와 기존 도심 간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도시개발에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승인 고시 이후 수청 일 지구 개발 사업이 착수되기 전까지의 절차는 조합 설립 인가와 사업 시행자 지정, 실시계획 인가 절차 이행 등이 남아 있습니다.